오늘의 띠별 운세 삼월 육일 출처는 운세사랑. 오늘의 운세. 쥐띠 모든 일은 합의를 도출해내야 열리는 것이니 인 화에 신경을 써라. 자신의 주장만을 내세우지 말고 인간 관계에 힘을 쓸 것이니 길함이 여기에 있다 하겠다. 모든 일이 혼자서만 이루는 것이 아니니 같이 도모하라. 팔십사 년 생 공부나 어떤 일도 참 위력을 가지고 생산적으로 해 야 빠르다. 점칠이 년생 아무 리 꾀를 내어도 일이 막히니 안 되는 일은 다음에 처리 하라. 점유경년생 갈 곳 없는 돈이 떠도는 때이니 잘 잡 악계약건을 성사시켜라. 점사 팔 년생 초조 불안한 마음 이 갈등을 일으키나 안정시키 면 일이 풀린다. 오늘의 운세. 소띠 오늘의 일지는 운수 가 점점 열리는 형국이니 친 구나 실물만 조심하면 길하다. 점 매사에 막힘이 많을 것이 니 이는 가까운 이로 인해 손 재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 망동은 삼가하고 자중함이 길하다. 팔오 년생 어려운 일은 밀어두고 쉬운 일부터 해나가면 어려움도 풀린다. 점칠 삼 년생 신수가 막히니 하 든 일을 놓고 잠시 휴식을 취함이 좋다. 육십일 년생 만나 는 사람마다 힘든 일을 부탁 하니 면회를 사절함이 길하다. 점사구 년생 재수가 다가오 니 문서를 취급하면 많은 소 득이 있다. 오늘의 운세. 호랑이띠 오늘의 일지는 서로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 고집으로 인하여 일을 그르친다. 자신만의 주장을 내세우지 말 것이니 이는 도모하는 일이 있다면 방해가 적지 않게 발생할 것이다. 화합하는 마음 을가지라. 팔육 년생 내 주장만 하면 알아주는 친구가 없어진다. 융화에 힘써라. 칠십사 년생 서서히 움직여야 길하다. 저돌적인 행동은 타 인이 질시를 받는다. 점육이 년생 상대의 마음을 알아보고 움직임이 좋다. 금전융통은 막힌다. 점오영 년생 위험에 직면한 상태이니 타인의 조언을 잘 따라 처리하라. 오늘 위 운세 토끼띠 오늘의 일 지는 힘에 넘치는 큰일을 도 모함은 역량 이상의 노력이 아니면 좌절된다. 도모하는 일이 있다면 힘에 붙이는 역량 이상의 일을 맡게 될 것 이다. 좌절한다면 이익이어 을 것이고 인내하여 이룬다면 그 공이 가히 클 것이다. 팔십칠 년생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도록 너무 과하면 오히려 힘들어진다. 칠십오 년 생 하려는 일은 그 방면에 익숙한 선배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점육삼 년생 힘을 빌릴 수는 있으나 높은 사람을 찾아가야 융통된다. 점오일 년생 타인을 동정하다 손 해를 초래하니 금전상으로 힘 든 운이다. 오늘의 운세. 용띠 오늘의 일지는 현재 일이 운은 맞으나 경쟁자가 많으니 도중에 좌절함이 없도록 하라. 도모하는 일이 있다면 경쟁자가 많으니 일에 차질을 빚을 것이다. 하지만 성 사대면 이익이 자못 크다 하 겠으니 인내하고 노력하라. 점칠 육 년생 수동적 자세를 취 해야 상황 변동에 유리하고 이 득이 있다. 점육사 년생 고집 스럽게 무리하게 할 때이나 상대의 태도에 따라 행동함이 길하다. 점오이 년생 돌발적 인사고가 발생하는 시기이니 뜻밖의 일을 하지 말아야 한다. 점사영 년생 거센 바람이 부는 형국이라 상처를 입는 일을 조심하라. 오늘의 운세 뱀띠 오늘의 일지는 무슨 일이든지 정보가 중요하니 사방에 안테나를 세워둬야 한다. 정보화의 시대의 구시대, 위시대 착오적인 발상은 도움이 안되니 새로운 아이디어로 승부를 볼 것이다. 정진, 하라. 점칠칠 년생 먼저 지나 간 선배의 일은 점검해보면 복잡한 일이 열린다. 점육오 년생 벌써 지나간 일은 버리 고 재수는 길하니 새로운 일을 생각하라. 점오삼 년생 재 물손재수가 보이니 주머니를 조심하라. 보증은 금물이다. 점사일 년생 적극적인 결단 이 중요하고 다른 사람과의 협조가 중요한 때다. 오늘의 운세 말띠 오늘의 일지는 맹호가 바위를 두드리는 격이 이 다가올 위험에 잘 대처하라. 운기가 흉흉하니 뜻하지 않은 일로 인해 일신의 곤 고함이 찾아들게 한다. 미, 리 사태를 파악하여 자중하여 행함이 길할 것이다. 칠십팔 년 생 복잡하든 이성 문제는 원만해지나 직업 문제가 다시 어렵게 된다. 점육육 년생 풍부한 운세로 수입도 늘고 좋으나 이성 문제로 시끄러 운 일이 생긴다. 점오사 년생 재수 좋고 일을 해결하는 기회도 좋으나 함정을 조심해야 한다. 점사이 년생 다른 일은 다 좋으나 자손의 걱정으로 상심이 크다. 오늘의 운 새 양띠 오늘의 일지는 큰 위험에 직면해 책임이 무거우나 강한 의지력으로 밀면 해결된다. 어떠한 어려움이 이 노력함이 길할 것이다. 중도에 포기하면 화를 부르니 매진하라. 점칠구 년생 멈추 기에는 너무 늦었으니 힘을 내어 곤란을 극복하면 즐거움 이 크다. 점육칠 년생 내가 힘들다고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없도록 하라. 오십오 년 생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 면 머리만 아프니 단순하게 처리하라. 점사삼 년생 다른 사람에게 나의 일을 많이 맡기면 오히려 내 것이 손해난 다. 오늘의 운세 원숭이띠 오늘의 일지는 역량이나 재력 이 충분치 못하나 성급히 덤 비지만 않으면 이루어진다. 도모하는 일이 있다면 자신의 분수에 맞는 일을 택하여 거행하라. 지나친 과욕은 심, 신만 공고하게 만드니 이룬보 다 폐함이 클 것이다. 자중하라. 팔십 년생 뱀들이 엉켜있는 형국이라 애정 문제에 잡혀 헤매면 큰 손해를 본다. 점육팔 년생 재수가 모이니 내 뜻대로 움직여보고 새로운 일에도 과감하게 하라. 점오육 년생 부족한 것이 오히려 작게 없애는 것이라 생각하라.
사십사 년생 아직 힘을 쓸 때 가 많으니 축적해 둠이 뒷날 을 위하여 좋으리라. 오늘의 운세 닭띠 오늘의 일지는 모든 일에 지성으로 임하면 필히 원조자를 얻어 순조롭게 된다. 지성이면 감천이라. 지성을 다해 행한다면 하늘도 감동할 것이니 인내심을 기르길 바란다. 길한 운기가 도래하니 중도 포기하지 말라. 천팔십일 년생 끊을 것은 끊 고 정신무장을 단단히 하면 무서울 것이 없다. 점육구 년생 답답한 중에도 재우는 길 하니 작은 투자는 한 번 해 봄직하다. 점오칠 년생 발생아 는 일의 경중을 잘 가려쳐 리에 나감이 좋은 운을 만든 다. 점사오 년생 마음의 병이 나 아무리 애를 써도 풀리지 않으니 마음을 잘 다스리라. 오늘의 운세 개띠 오늘의 일지는 목표물 설정에 조심해야 하고 사욕을 버리면 일 이 잘 된다. 도모하는 일이 있다면 중용의 길을 걸을 것이니 사리사욕에 치우치다가 화를 입을까 두렵다. 자중하 는 가운데 행하라. 점팔이 년생 솔직히 털어놓고 속히 실 행에 옮기면 반은 다 된 것이 다. 점칠육 년생 새로운 등용 문이 열리니 좋은 소식이 날 아온다. 점오팔 년생 재운은 좋으나 여러 사람과 경쟁이 많으니 돌아오는 것이 적다. 사십육 년생 뜸들이든 일이 시작되니 열성을 가지면 잘 풀어진다. 오늘의 운세 돼 쥐띠 오늘의 일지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경쟁은